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은 제가 돼지족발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족발 하나를 준비했는데 얼어서 제가 내놨더니 다 녹았어요. 요거를 가지고 돼지족발 해장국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족발은 일단 씻어가지고 아이를 삶아내야 돼요. 그래서 불순물도 제거하고 핏물도 좀 빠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어서 한번 씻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족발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서 끓여서 한 10분 정도 끓여 가지고 다시 씻어 가지고 냄새 제거를 넣고 이래 가지고 끓입니다. 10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예, 10분 정도 끓여서 이렇게 핏물도 우러나오고 불순물도 이렇게 나왔어요. 이걸 씻어 가지고 다시 이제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장국은 국물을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냄새 제거하는 걸 주머니에다 넣어 주셔야 돼요. 월계수잎하고 생강 몇 조각하고 통후추는 이렇게 주머니에다 넣어 주셔야 나중에 꺼낼 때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머니에다 일단 넣어줍니다. 씻은 족발을 이렇게 넣어줘요. 물을 한 200ml, 200cc 정도 드립니다. 한 병이 안 돼요. 물을 5리터를 부어줘요. 그래가지고 압력솥에다가 1시간 정도 푹 끓여줍니다. 1시간을 끓여서 20분을 뜸을 들여서 이걸 뺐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제가 바쁘다 보니까. 그런데 이걸 보면은 잘 익었어요. 이렇게 고기는 고기대로 건져놓고 국물은 국물대로 이렇게 뒀어요. 여기다가 이제 야채를 넣어서 끓여줘야 돼요. 기름은 걷지 않아도 되겠더라고요. 기름이 별로 없어요. 네, 여기다 야채를 또 준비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거지를 넣고 끓일 건데요. 우거지가 없으시면은 얼갈이 배추 있죠? 그거를 다듬어 가지고 넣으셔도 좋아요. 저는 이렇게 미리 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던 우거지가 있어서 우거지를 넣어서 양념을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더 뿌리, 이게 집에서 농사진 거라 파가 이렇게 꾸불꾸불꾸불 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반을 쪼개 가지고 듬성듬성 썰어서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익으면 다 이거는 푹 누르니까 이렇게 듬성듬성 한 7, 8cm 정도 이렇게 썰어서 야채를 한 대다 넣고요. 된장을 넣고요. 고춧가루를 넣어주고 이렇게 들깨가루요. 들깨가루 이게 깊이 안 한 거죠. 네, 이것도 같이 넣고 좀 넉넉하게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뭉쳐주세요. 자, 이렇게 뭉쳐 놓은 거를 육수에다 다 부어주는 거예요. 콩나물도 이렇게 같이 씻어가지고 넣어주세요. 끓이면은 이제 해장국이 되는 거예요. 요거 이제 끓을 동안에 이제 고기를 뜯어주면 되죠. 잘 익어가지고 예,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뜯어서 이렇게 그냥 다 뭉글뭉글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뼈만 발라서 이래가지고 살처럼은 해장국 끓이는 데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후춧가루하고 소금을 넣고요. 또 액젓도 조금 넣어서 양념을 해놨다가 끓으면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양념을 해놨다가 같이 해놨다가 끓으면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버글버글 그래서 한솜 끓었어요. 그러면 여기다 고기를 뜯어놓은 고기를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 된 거예요. 그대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식으면 더 벼서 드셔도 되고요. 싱거우면 소금 조금 타시고 좀 매콤하게 드시고 싶다 그러면 청양고추 같은 거 몇 개 쓸어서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는, 냄새 없고 맛도 좋고 또 우리 몸도 이롭게 하는 이런 돼지족발 해장국이 됩니다. 여러분 입맛 없고 그러실 때 이렇게 해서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씻어서 안쳐만 놓으면 저절로 돼요. 야채만 해서 이렇게 쓸어서 넣어서 주면은 좀 빠지면 어떻습니까? 그냥 우리 먹는 건데 자신 먹는 거이기 때문에 마음에 맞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